네, 안녕하세요. 비디오머그 독자 여러분, 저는 서울대공원 박제사 윤진아입니다. 일단 동물 사체를 받으면은 그 복부 절개를 해서 그 가죽을 벗겨요. 그 다음에 그 가죽에 적절한 처리를 해서 가죽을 씌울 수 있는 상태로 준비를 해놓고요. 동물 마네킹을 발포 우레탄을 사용해서 깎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가죽을 씌우는 거예요. 가죽을 씌운 다음에 세부적인 표현, 예를 들어 눈, 코, 입이라든지 발가락 이런 거를 세부적으로 만든 다음에 복부를 다시 봉합을 하면은 이제 얼추 끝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조를 한 몇 개월간 해야 돼요. 바느질 하듯이 진짜 바늘이랑 실을 이용해서 꼬매는 거예요. 이제 건조가 다 되면은 그 마무리 작업이라고 해서 색칠 같은 작업을 해서 마무리를 하면은 그때 완전히 다 끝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독일이나 미국, 러시아 이런 데서 가짜 눈알을 파는데요. 전문 용어로는 의안이라고 해요. 유리로 된 재질을 사서 이제 끼워 넣는 건데요. 이번에 호랑이 박제에 쓴 의안은 좀 최신식이라서 야생동물들한테 후레쉬를 비추면 눈에서 빛을 반사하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약간 더 실제 같은 최신 의안을 <laughs> 사용했어요.
비싼가요?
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.
네 다리로 땅에 서 있는 게 아니라 두 다리 혹은 한 다리로 땅을 짚고 서 있는 포즈였어요. 그 무게 중심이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만드는 게 어려웠고요. 크기가 커서 체력적으로 조금 힘든 게 있었어요.